유치환의 유명한 시죠? 깃발. 깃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깃발이라는 사물을 통해 영원한 이상세계를 향한 동경을 표현한 시이다. 깃발은 기본적으로 깃대에 묶여서 바람에 나부끼죠. 만약 깃대가 없으면 훨훨 날아갈 텐데. 자, 여기서 말하는 깃발은 푸른 해원으로 표현된 이상세계를 갈망하지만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다. 왜? 무엇 때문에? 깃대에 묶여 있으니까. 시인은 깃발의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을 소리 없는 아우성, 노스탤지어의 손수건, 백로처럼 날개를 편 애수 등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깃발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사물을 아우성, 애수라는 식으로 추상화, 관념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시를 한번 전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나는 보통 수업 시간에 This is no sound 꽉꽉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거나 간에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탤지어의 손수건. 순정은 물결같이 바람에 나부끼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표대 끝에 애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 아, 누구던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탈출한 그는. 자, 시가 되게 짧아요. 그죠? 자, 뭔지는 딱 와닿진 않지만 뭔지는 대충은 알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을 가지고 우리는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은 깃발은 소리 없는 아우성이다. 자, 그러니까 소리 없는 아우성, 아우성은 와 하고 고함 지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쉼없이 펄럭이는 모습이에요. 근데 소리가 없는 아우성이래. 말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뭐야? 역설법이다. 이것을 깃발이라고 표현했다면 아우성이라고 하는 것은 청각화시켰다. 즉 시적 대상의 청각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푸른 해원? 푸른 바다죠? 그래요. 푸른 바다예요. 하지만 우리는 푸른 하늘을 향하여 흔드는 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상적 세계 내지는 초월적 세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사전적인 의미대로 내지는 시에 있는 내용대로 그대로 읽으면 깃발은 바닷가에 서서 펄럭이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뒤에 보면 노스탤지어의 손수건이에요. 노스탤지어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 향수예요. 향수의 손수건이라고 하는 것과 연결시킨다면 이 함축적 의미는 아마 푸른 하늘 정도가 될 것이고요. 여기서 하늘은 영원한 세계의 상징이며 지상에 한정된 유한한 존재인 깃발이 떠나온 곳을 얘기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손수건은 그 뭐예요? 깃발이죠? 즉 깃발을 나타내는 시어로 아우성, 손수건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깃발을 이상향에 대한, 뭐에 대한, 푸른 해원에 대한 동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1행부터 3행까지 이상향을 동경하는 깃발의 역동성. 역동성은 어디에 있겠어요? 그렇죠. 흔든다라는 거에서 나오겠네요. 그죠? 순정은 바람, 물결같이 바람에 나부끼고 잠깐 잠깐 순정이 나부끼는 거야? 깃발이 나부끼는 거야? 깃발이 나부끼는 거죠. 그 깃발을 뭐라고 표현했어? 순정이라고 표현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순정이라는 것은 순수한 소망, 갈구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물결같이 바람에 나부낀다라고 하는 것은 출렁출렁거리는 모습이에요. 그 출렁출렁거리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한 건데, 형식상으로 본다면 순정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한 거가 되겠죠. 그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표대 끝에, 이념의 표대는 바로 뭡니까? 깃대죠? 깃대는 결국 깃발로 하여금 날아가지 못하게 꽁꽁 묶는 숙명적 한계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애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 순정이 바람에 나부끼는 것과 똑같아요. 애수라고 하는 추상적인 대상을 백로처럼 날개를 펴는 것으로 시각화시켰다 라고 보면 돼요. 또 하나, 저 앞에서 푸른 해원이라고 한 걸 푸른 바다라고 본다면 푸른색이죠. 근데 백로는 하얀색이죠. 즉 파란색과 흰색의 시각적 대비 내지는 색채의 대비 정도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4행부터 6행까지는요. 깃발의 순수한 열정과 숙명적 한계로 인한 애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아, 영탄법인가요? 누구던가 무엇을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탈출한 그는 누구던가, 이렇게 이해되겠죠. 자, 여기서 일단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깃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상에 묶여서 영원한 이상세계를 동경하는 모순적인 모습을 통해 깃발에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가진 존재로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유한한 존재로서 초월성을 지향하는 인간의 숙명과 같은 존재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 깃발을 맨 처음 공중에 단 건 누군가요? 그죠? 그가 누군데? 창조주고 절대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구던가 물었잖아요. 그죠? 근원적인 의문이고요. 그는 누구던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도치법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7행부터 9행까지 이상향에 도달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한계와 좌절, 그것에 대한 슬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유치환의 깃발이라는 시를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전체 정리해 봅시다. 자, 자유시고요. 서정시고 상징적이다, 역동적이다, 영원한 이상세계에 대한 동경을 노래하고 있으며 비유법을 통해 구체적 사물, 깃발을 관념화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는데 살펴볼까요? 일단 깃발. 깃발을 우리가 이제는 중심 제재라고 본다면 구체적인 사물이죠. 그걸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이것이라고 했죠. This is no sound 꽉꽉. 이거 생각하면 돼요. 이것은 뭐야? 소리 없는 아우성이야. 이것은 뭐야? 노스탤지어의 손수건이야. 이것은 뭐야? 순정이야. 그 순정이 물결처럼 나부끼고 있어. 이것은 뭐야? 그랬더니 애수야. 그 애수가 백로처럼 날개를 펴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걸로 보았을 때 이 손수건을 제외한 아우성, 순정, 애수는 깃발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사물을 추상화시키고 있다. 내지는 관념화시키고 있다. 아, 하나 더 빼먹었네요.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 마음도 역시 추상화, 관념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것을 묶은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가 라고 하는 초월적 존재에 대한 의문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본다면 구체적 사물, 깃발에 대한 관념화를 통해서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역동성과 그 다음에 색채 대비. 색채 대비는 아까 푸른색하고 흰색 생각하면 돼요. 선명한 이미지를 구현하고 있다.
자, 일단 역동적 이미지 보겠습니다. 역동적 이미지, 뭐야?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뭐야? 바람에 나부끼고, 바람은 나부끼게 하는 존재겠죠? 그 다음에 날개를 펴다, 뭐처럼, 백로처럼 이라고 해서 깃발은 흔드는, 나부끼고 펴다라는 움직임을 통하여 구현되는 역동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깃발은 당연히 바람에 의해서 펄럭거리잖아요. 바람의 이미지와 결합하여 상황의 구체성, 깃발이 펄럭거리는 모습을 획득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시각적 이미지죠. 푸른 해원이라는 파란색과 백로라고 하는 하얀색, 이 푸른색과 하얀색의 색채 대비를 통해서 시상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유치환의 깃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